여러분 안녕하세요. Deankim(딘킴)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여기 당진에 오늘 출장 왔는데 당진 날씨가 되게 좋네요. 약간 봄 날씨 같은데 약간 쌀쌀한? 그래서 참 이제는 또 외근 다니기 참 좋은 날씨가 되어 가고 있는데 코로나가 여전히 문제네요. <laughs> 이제 사실 뭐 블로그나 유튜브로 이제 항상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한데 한 번씩 제가 이제 그래서 거기서 올라오는 질문들 보고 영상을 만들잖아요. 그냥 이거는 다시 한번 재차 강조, 거듭 강조 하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물론 회사를 지원하고 나서 이 회사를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하실 수 있어요. 중요합니다. 저 또한 지금 회사도 그렇고 전에 회사들도 그렇고 이 회사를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을 했었고, 앞으로도 내가 행여나 이직을 하게 된다면 그 회사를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할 겁니다. 근데 이 고민을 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해야 될 행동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이 회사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 회사에 채용 공고가 있다면 지원을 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이 지원을 했어. 서류를 넣었는데 난 고민을 엄청 하고 서류를 넣었어. 그냥 떨어졌어. 그럼 고민할 필요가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서류든 면접이든 보세요. 넣고 보세요. 그래서 일단 서류도 통과해야 되고, 일단 그 전에 고민해야 될 건 내가 이 회사를 갈지 안 갈지를 고민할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면 서류를 통과할까를 먼저 고민하셔야 돼요. 그래서 서류가 통과해야지 뭐 그 다음에 면접 기회가 오고 그 다음에 이 회사를 갈지 말지 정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냥 무작정 아, 내가 이 회사를 지원하려고 하는데 아, 가도 될까요? 커리어에 도움이 될까요? 이 포지션이 커리어에 도움이 될까요? 어떻게 알아요? 사실 저도 모든 회사를 다녀보진 않았잖아요. 제가 단지 여러분보다 좀 더 외국계 회사에 대해서 좀 많이 알고 주변에 현직자분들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많이 알 뿐이지, 그렇다고 해서 제가 무슨 헤드헌터나 아니면 기타 무슨 진짜 무슨 전문 커리어 컨설턴트로 활약을 하면서 내가 그런 것만 파고 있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잘 몰라요. 사실 그런 분들도 잘 몰라요. 근데 그걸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기가 참 애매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러니까 일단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그 전에 일단 지원을 하세요. 지원을 하시고 그 다음에 서류가 통과하면 서류 통과하고 나서 면접을 어떻게 잘 볼지 고민해 보세요. 그리고 이 면접이란 거를 여러분들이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면접은 사실 제 생각은 그래요. 면접이란 거는 회사도 여러분을 검증해야 되지만 여러분도 회사를 검증해야 돼요. 그렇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면접에 가서 이 회사에 대해서 정말 궁금한 것들을 잘 정리해서 여쭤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무조건 마지막에 할 말 없어요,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없어요. 그러면 진짜 제가 JD를 보고 오긴 했지만 사실 일을 하면서 느낀 거는 JD와 다 똑같지 않더라. 정확하게 내가 현실적으로 지금 입사를 한다고 하면, 내일 당장 입사한다고 하면 어떤 일을 하는지 실무자로서 정확히 알려달라. 이런 것들 질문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좀 갖고 면접을 준비하셔야지, 면접을 보기도 전에 내가 이 회사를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결정하고 준비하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시간 낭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예 처음부터 내가 면접조차를 갈지 말지를 고민했다면 아예 서류를 넣지 말았어야죠. 그렇잖아요. 그리고 최종 합격을 남겨놓고, 그러니까 최종 면접을 앞두고 있다. 사실 절실한 거 알아요. 최종 면접을 앞두고 있으면 진짜 이거는 거의 합격한 거라 볼 수 있어요. 근데 그래도 제 생각에는 그래도 탈락하는 거 많아요. 그러니까 좀 더 기다렸다가 최종 합격 오퍼 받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는 시간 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 좀 더 고민해 보세요. 그게 낫지, 시작하기도 전에 아니 서류 통과도 안 했는데 면접도 안 봤는데 서류도 아직 넣지도 않았는데 고민부터 한다? 이거는 본인의 기회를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향후에 그런 것들을 고민하기 전에 서류조차도 넣지도 않고 면접도 내가 보지도 않았다? 그러면은 고민하지 마세요. 무조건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선 지원 후 고민. 그쵸? 그래서 선 지원 후 고민 항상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지원하고 나서 좀 더 고민해 보세요. 그 다음에는 제가 블로그나 아니면 유튜브 상에 댓글 남겨주시면 그런 부분 좀 도와드릴 수 있어요. 근데 너무나 막연하게 저한테도 이 회사 어때요? 저 회사 어때요? 이렇게 댓글 남기지 마세요. 제가 무슨 모든 회사를 다 아는 사람도 아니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제가 뭐 블로그 상에 어떤 회사 좋아요, 어떤 회사 좋아요, 이런 회사 좋은 데가 있어요 라고 이제 알려드린 경우는 있지만, 그 회사 외에도 제가 모든 회사를 다 알진 않기 때문에 굳이 막 그런 것까지는 여쭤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런 부분을 여쭤볼 수는 있어요. 근데 본인이 어느 정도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면 충분히 요즘에는 그런 것들을 찾아볼 수 있는 플랫폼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본인의 노력 여하니까 그런 거는 지금 한번 준비할 때 미리 한번 찾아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은 선 지원 후 고민 잊지 마세요. 선 지원 후 고민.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안녕.
아! 야, 너도 할 수 있어. 외국계 취업. 딘킴이랑 하자.